77 충분히 맞아. 입어봤을 때 다 여유 있어요. 암홀도 여유 있고 다 여유 있어서 자, 77분 입어도 되게 예쁜 핏감이에요. 확실해 이거는.
프리 사이즈로 나왔는데 77까지 가능하세요.
자, 우리 깐녀가 말한 자 코코아색 한번 우리 입어볼까요? 코코아? <laughs>
코코아님. <laughs>
코코아색 한번 입어볼게요.
네.
뿌니 이름 잘 지어. 인정. 자, 코코아색이에요.